안녕하십니까. 어, 더불어민주당 어, 을지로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홍근 의원입니다. 어, 오늘 이십일 대 어, 국회의원 선거 총선에 어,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후보로 출마하는 어, 우리 민주당의 어, 이수진 최고위원의 기자회견을 어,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함께 하신 분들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어, 제 왼쪽으로 이수진 최고위원 어, 계시고요. 그 다음에 그 옆으로 박광온 최고위원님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 오른쪽으로 어, 초대 을지로위원장이었고 원내대표를 지내신 어, 우원식 의원님 함께 하셨고요. 그 다음에 남인순 최고위원님 어, 참석해 주셨습니다. 우리 당의 어, 전국노동위원회 박해철 위원장님 참석하셨고요. 그 다음에 민주노총 전 사무금융노조 김현정 위원장님도 오셨습니다. 그리고 의료노련 정치위원회 유주동 위원장님 어, 오셨고요. 어, 예, 그리고 우리 박찬대 원내대변인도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연세의료원 노조 권미경 위원장님 참석하셨고, 대한간호협회 신경림 회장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의료노련 한영수 사무처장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어, 오늘 우리가 그동안 우리 당의 노동존중 가치를 가장 앞장서서 어, 추구해 오시고 또 성과를 내오신 우리 이수진 최고위원의 어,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후보에 어, 임하는 그런 출마 선언을 어, 갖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더불어민주당 당원동지 여러분, 촛불 시민혁명으로 탄생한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 노동개혁과 포용성장 정책을 뒷받침해온 더불어민주당 노동최고위원 이수진, 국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들께 인사 올립니다. 먼저 격무에도 불구하고 코로나십구 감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 사투를 벌이고 있는 질병관리본부를 비롯한 방역당국과 전국의 의료진들의 노고에 경의를 표합니다. 아울러 대구 시민과 경북 도민을 비롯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 여러분께 위로의 말씀도 올립니다. 저 이수진은 노동계 대표 선수로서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민주당 승리를 견인하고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하기 위해 비례대표 후보로 출마하려고 합니다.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서민의 삶은 고달파지고 저임금 생활자와 모든 급여 소득자들의 삶도 힘들어집니다. 대기업의 수출 감소와 중소기업 자영업의 현실도 심각해집니다. 중소기업은 대다수 일자리를 감당하고 있고 저임금 생활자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변화, 우리 일터의 변화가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저 이수진, 민주당의 노동정책으로 심상정 대표를 이기겠습니다. 잘 만든 노동정책으로 정의당과 정정당당하게 경쟁하고 민주당 총선 승리에 앞장서겠습니다. 노동정책의 주도권, 이제 민주당이 가져오겠습니다. 저 이수진은 민주당 비례대표로 노동대표 선수로 뛰겠습니다. 문재인 정부를 위한 노동입법을 반드시 완성하겠습니다. 저는 연세의료원 간호사로 첫 직장을 시작해 연세의료원 노조위원장 육 년, 의료노련 산별연맹위원장을 육 년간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후보와 정책협약을 체결한 한국노총의 부위원장으로 당선을, 문재인 후보 당선을 위해 전국의 노동 현장을 발로 뛰었습니다. 성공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 민주당 전국노동위원회 위원장을 이 년간 역임했고 현재는 더불어민주당 노동최고위원으로 활동하며 노동 현장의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회에서 문재인 정부 노동과제인 혁신과 효용 성장을 완성하고 사람 중심 경제로 나아가기 위한 제도적, 제도적 기반을 마련코자 합니다. 노동계 대표 선수인 저 이수진은 국민들과 당원들께 다음 세 가지를 약속드립니다. 첫째, 사 차 산업시대에 맞는 일자리 정책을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디지털 혁명에 기반하여 정보통신기술, 사물인터넷, 파이브지, 인공지능 등이 상호 연계되고 보다 지능화된 사회로 변화할 것입니다. 기술의 변화로 새로운 일자리는 대폭 감소되고 빈곤의 심화나 고전적 노동시장의 붕괴가 잇따르게 될 것입니다. 노동자들에게 전반적인 직업전환 교육이 필요합니다. 없어진 일자리와 새로운 일자리의 안착을 위해 노동 현장에서 일해온 경험으로 정책을 마련하겠습니다. 둘째, 공정한 사회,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전체 국민의 기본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기본소득 제도를 도입하여 소비 구매력으로 순환되는 사회로 함께 혁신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취약계층 일자리 문제 해결과 청년, 여성 일자리 문제를 적극 해결하겠습니다. 셋째, 노사정 간 진지한 사회적 합의와 대화를 추진하겠습니다. 사회적 변화와 혁신, 미래 비전을 위한 정책과 제도의 구비는 노사정 간에 어느 일방이 추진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닙니다. 진지한 사회적 합의와 대화가 필요합니다. 더불어 안전한 일터와 기본적인 노동권, 성평등, 국민의 건강권과 노후 복지를 위한 제도와 정책들이 사회적 논의를 통해 수립되고 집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노동계 대표 선수 이수진, 국민의 선택을 받기 위해 국민 여러분과 당원 여러분께 실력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우리 신경림 전 의원님도 함께 기-, 어, 와 계십니다만은, 어, 간호사 출신의, 어, 국회의원, 사실, 어, 그동안 국회 역사를 돌아보면 많지가 않습니다. 우리 이수진, 어, 최고위원은, 어, 간호사로서, 어, 창업해서 그 의료 현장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또, 어, 한국노총 최초의 이 연맹 위원장을 여성으로서는 최초로, 어, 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당에 들어와서 전국 노동위원장과 노동최고위원으로서 그런 노동의 가치 그리고 정책을 꾸준하게 최일선에서, 어, 지켜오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이나 또 여러 노동단체에서 큰 관심을 갖고 있는, 어, 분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십일 대 비례대표 선거를 통해서, 어, 꼭 입성하셔서 이러한, 어, 간호사와 또 여러 의료진을 대표해서 더 나아가서는 노동자들의 입장에 있어서 그런, 어, 진일보된 정책을 꾸준하게 펼쳐나가기를 바란 마음으로 저희가 함께 섰고요. 뭐 여기서 좀 지지 응원 발언이 좀 제한되어 있다 그래서 혹시 의원님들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짧게 해주시고 마무리하면 괜찮습니까? 그러면 예, 길, 예, 그러면 좀 앞으로 나가셔가지고요.
지지합니다.
여기 예, 조금만 앞으로 나가셔가지고 같이 이수진 최고위원이 가운데 계시고 예, 예, 한번 좀 힘을 같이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오세요.
일이 나와서
조금만 뒤로 가겠습니다. 최대한, 예, 됐죠? 최대한 붙어주십시오. 손 한번 이렇게 잡아주십시오. 손 이렇게 잡아주십시오. 손 한번 잡아주십시오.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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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돼요.
손 잡고 닦겠습니다.
음, 예.
흔들리지 말고.
끝나고 서로 하는 걸로.
흔들리지 마시고 눈.
뭐라도 해야지. 이수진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자, 이수진!
화이팅!
됐어?